자, 우리 유튜브 하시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명일방주의 쌈유비 루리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전혀 기대가 되지 않는 헬라그, 예, 멸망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기대 안 된다. 아, 왜, 왜, 근데 왜 하냐고요? 아, 머틀하고 아스테시아를 뽑기 위해서. 예, 사실상 머틀 멸망전이죠. 머틀 풀잠재. 어, 헬라그가 상관없이 무조건 멸망, 저 뭐야, 삼만 개, 합성옥 삼만 개에서 육십 연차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육십 연차를 뽑아볼 예정이고, 일단 요거 저거 뭐야, 어, 얘는 별로 기대는 안 돼요. 어, 얘는 뭐 나오면은 좋고, 아니면은 뭐 다른 육성이 나와서 첸이라든가 첸이라던가 첸이라던가 요런 애가 더 나오면 좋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제가 이제 원하는 거는 머틀, 머틀 풀잠재, 예, 머틀 풀잠재를 원하는데, 아, 일단 뭐 가볍게 첫 번째, 예, 요걸로 이제 요걸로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헌팅 십 회 허가증. 음. 자, 한번 봅시다. 아, 야, 시작부터 딱 헬라그 나오면은 뭐 이거는 슈바르츠 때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라서 차라리 안 나왔으면 좋겠어. 여기서 폭사하고 차라리 슈바르츠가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음. 개인적인 바람은 그렇습니다. 어우 씨, 이거 불타는 줄 알았네. 일단 이거 아스티, 아스테시아, 어, 아스테시아 냄새 나지 않습니까? 음.
バニラと申します。
아이 바닐라.
訓練生としてここで勉強させていただきます。はじめまして、ドク ター君。
아이 바닐라. 아이 퍼프머.
あの、ドク ター ってどなたのことでしょうか。
아이 제시카. 아니, 야, 저 머틀 픽업이잖아. 픽업이 먼저 나와야지.
どうも。
아니, 너 말고.
私はメテオ。あの、 薬草師の ミ ルナと言 います。
아니, 잠깐만. 야, 사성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뭐 어떻게 안 나온다고? 말이 되냐?
この行動。こんにちは。私初めてこんな大きな移 動施設。
픽업이 머틀 하나 아닌가요?
マトリマル、ロドスに参上だ。
어, 이상한데.
はじめまして。
저 딴 거 눌렀나요?
ロープって呼んで。行動予備隊エーシックスのポプカルです。
아니, 딴 거 눌렀나?
うちはクロワッサン。
아니, 씨부럴.
さすがは運のええお人やな。
다중북인데, 이거? 야, 신캐 어디 갔어? 야, 신캐 픽업이잖아. 나 신캐 픽업 눌렀어. 이거 누른 거 아닌데? 출연 확률이 오십 퍼센트. 아니, 그래. 얘, 아니, 아이씨. 아이, 크루아상 왜 넣어놨어요? 아, 여기 얘가 왜 있는 거야 도대체 이거. 와, 씨, 이거 둘 중에 하나 나오는 거면 이거 또 여기서 또 이거 확률이 낮을 거 아니야 이거. 이건 이십 퍼센트니까 뭐 그럴 수 있다고 쳐도 에반데 이거? 자, 두 번째 갑니다. 만 이천 개째. 아, 음, 좋지 않아. 아스테시아.
アステシア、天文学者兼占い師よ。
Yes! Yes!
前衛オペレータ ーとしてお 世話になるわ。
좋았어. 이제 머틀, 머틀만 먹으면 돼.
よろしく、ドクター。
좋아. 자, 좋았어. 아스테시아 짱을 먹었으니 이제 머틀만 먹으면 됩니다. 자, 머틀.
フロストリー。
아이, 너 말고 머틀.
傭兵をやってい たが、私は ペン、槍使いです。
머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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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틀. 아, 팽.
新米チームの隊長もしています。
토사구 팽. 예.
はじめまして。
좋았어!
あなたがドクター？
이제 한 개 먹었어.
私は天人花。
좋아.
ルリ ン族の天 人花だよ。
이제 다섯 개 더 먹으면 되나요? 다섯 개.
ここなら、はじめまして。
좋아. 다섯 개 더 먹자. 좋았어! 두 개.
あなたがドクター？
<laughs> 자, 이제 네 개 나왔습니다.
私は天人花。ル敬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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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이, 너 말고, 도베르만 말고.
ボリバル 国民警備隊教官、 ドーベルマンだ。
야, 육잠, 야, 풀잠재 가야 돼.
す みません。
어.
ドクターの執務室はこちらでよろしかったでしょう。ルーグ ルっている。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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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치워, 치워.
まあ、採用 テストはギリギリ です。
다른 애들 치워. 머틀만 나오면 돼.
医師見習いのアンセルです。
하.
外科のアシスタント。はじめまして。
그렇지! <laughs> 야, 세 개째.
あなたがドクター？
야, 좋았어. 반 남았다, 이제.
私 は天人花。
와, 이, 여기서 또 한 번에 다 터지네. 야, 머틀족 봐봐. 크, 삼머틀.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번 거. 자, 이제 사, 삼십 연차 남았는데, 어, 육성은 그래도 솔직히 얘가 안 나오더라도 뭔가 만, 만나긴 해야죠. 나오긴 해야지. 사람 새끼면은. 말이 됩니까, 이게? 응? 해뮤야! 일단 육성 좀 넣어봐, 이제. 아이씨. 아이씨. 육성 좀 넣어봐, 좀. 근데 여기서! 어, 안 나와.
お客様、私に最高の笑顔を見せてくれませんか？
아이씨.
グムっていうの。
그럼, 그럼 저기 가 있어.
君 がド クターだね。
가서 계란 후라이나 하고 있어.
ロド ス のみんなと一緒に、グム。あの、 薬草師の ミールラと言います。
아이, 미른 또 뭐야, 또. 일단 저거 뭐야, 나와야 되는데.
この コードネーム、 プリムと 申します。
머틀, 머틀, 머틀.
以前はラテラーノ護衛隊に所フロストリーフ。
일단 머틀이 세 개가 남았어야지.
傭兵をやっていたが、うちは黒。
에, 육성, 아이, 크루아상, 씨.
何事も運のええお人よの。バニラと申します。
아, 진짜.
訓練生としてここで勉強さ。
今日からお世話になります。
아, 역겨워, 크루아상. 왜 신캐가
術師の。
はじ めまして。
아닌데 들어가. 아, 좋았어.
あなたがドクタ ー？
머틀. 자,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私は天人花。
머틀은. 이 머틀 남았고, 아스테시아도 한 개 정도는 더 나왔으면 좋겠네요.
ドリ ン族のテコンチは。私初めてこんな。
어. 한 개 정도는 더 나왔으면 좋겠네요. 왜냐면 코스트 마이너스 일을 해야 더 쓰기가 좋기 때문에. 자, 이제 그럼 삼십 편, 아, 삼십 연차 했죠. 삼십 연차. 자, 그러면은 이제 두 번 남았는데, 이제 슬슬 돌 까먹을 때가 됐네요. 어. 아, 이 네, 다섯 번, 그러니까 육, 삼만 개까지인데, 에, 여기서 육성이 나와야 야, 이거 슈바르츠 때 터지려고 그러는 건가? 왜 자꾸 금, 금빛만 나와? 어? <laughs> 오성 네 개? 야, 이러면은 아스테시아가 안 뜰 수가 없잖아.
医師見 習いのアンセルです。
좋아, 아스테시아가 하나는 뜬다는 건데.
他のアシスタントを 担当します。よろしくお願い。
아이, 뭐 빵이야.
はじめまして。
아이, 블루 포이즈.
アズリウスと 申しますわ。
아, 중복 나쁘지 않습니다. 블루 포이즌 코스트 마이너스 일.
こん にちは。
아주 좋구요.
私初めてこんな大きな移動施設。
자, 그 다음에 삼성은 좀 치우고.
ラバ、術師だ。 暇でしょ。
아스테시아는 코스트 마이너스 일만 하면은, 예, 아이, 말고!
スペクター。
픽돌 개 오지네 진짜.
行動予備隊エーシックスの隊 長。
야, 픽돌은 이따가 육성 나올 때나 딱 해주면은 얼마나 좋아.
フ ロストリーフ。
아이, 프로스트리프 말고.
傭兵をやっていたが。うちは食らわんな。
아, 빵쟁이, 씨.
旦那さんは運のええお人やな。世界の その名が轟く。
아, 진짜! 네 개에서 그게 안 나오냐?
クリ フハ ントとは私のことだよ。
아, 씨.
よろしく。
아이, 말이 돼요, 이게? 아, 우중이, 씨.
はじめまして。あ なたがドクター？
아, 이제 머틀은 하나 남았네요.
私は天人か。
왜 이상하게 항상 그 중국 게임 망하면 우중이를 패고 싶지? 예. 이거는 본능인 것 같아. 이제 마지막, 마지막인데 육성 구경도 못했어요. 이번에 만약에 안 나오면은 이거는 분명히 슈바르츠에서 오지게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자, 돌 깠습니다. 자, 마지막. 아, 진짜 끝까지 안 나오네. 어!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야, 헬라그만!
私はヘラク、感染者の身ではあるが、一介のモノノフだ。
다! 아, 조졌다. 아, 슈바르츠. 아, 조졌다.
我が診療所ア ザトルを再建 し、家族 を守るために、ロド スにこの身 を預けよう。
와, 이거 조졌다, 이거. 진짜. 아, 큰일 났네, 이거. 다음 슈바르츠 때 이거 돈을 얼마를 쓰라는 거야, 이거.
齟齬を生まないために生き残り、医学 には疎い。
아, 큰일 났다. 와, 스택 다 날아갔다. 와, 큰일 났다.
プリムと申します。
야, 얘 슈바르츠 때 이거 얼마를 쓰라는 거야, 이거.
以前はラテラーノ 護衛隊に 所属して。
해미오 이거 엄청나게 머리가 좋네요, 이거.
フ ロストリーフ。傭兵をやっていたが。アーススピリット。
머틀 안 나오면 어떻게 되냐고요?
地 質学者兼術師オペレーターとして。
어, 그러게. 머틀 나와야 되는데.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どうも。行動予備隊エーシックスの。
야, 하나, 하나, 하나만.
ラバ。
머틀 하나만 줘.
術師だ。
하나!
暇でしょう。プリムと申します。
아, 왜, 왜 삼성 파티야?
以前はラテラーノ護衛
に。医師見習いのアンセルです。
야, 왜 다 삼성이냐?
外科の。
あの、ドクターってあなたのことでしょうか。
아, 제시카. 아, 존양이.
医師見習いのハイビスカスです。
아니, 어떻게 삼성이 이렇게 많이 나와.
みんな からは ハイビスって。
원래 사성이 확률이 더 높은데. 어. 육성 나와서 그런가? 야, 단차로 해보자. 머틀 하나만. 머틀 하나만 줘봐. 야, 푸른색. 머틀, 머틀, 머틀. 머틀. 머틀, 머틀, 머틀.
はじめまして。あなたがドクター？
Yes! 끝났다.
あたしは天人か。
후! 좋았어. 이렇게 완벽해졌군요. 어, 이제 먹은 것들을 한번 또 추스려보자. 좋았어. 재능강. 야, 이거, 이거 코스트 마이너스 일 아주 좋아. 블루 포이즌 짱. 음. 불포짱이 또 이제 마이너스 일이 됐네, 코스트가. 아, 지금 누르기 싫은데, 이거. 아, 짜증나요. 와, 풀잠재네? 와, 너무, 너무 신난다. 와, 크루아상 풀잠재했어. 너무 신난다. 너무 기뻐요. 진짜 너무 기쁘다. 와, 재배치 시간 마이너스 사 초. 엄청나잖아. 사 초나 빨리 할 수 있다니. 어. 다음 요거는 이제 풀잠재. 배치 코스트 마이너스 일, 재, 재배치 사 초, 방어력 이십이, 재능 강화, 배치 코스트 마이너스 일. 요렇게 해서, 예, 머틀은, 머틀을 먼저 리뷰를 할게요. 몇 개 먹었냐? 증명표. 아, 자격증명서 구백사십사 개 됐네요. 어. 순식간에 구백 개를 먹었구만. 자, 아무튼 요렇게, 예, 오늘 헬라그 멸망전을 해봤는데요. 합성옥 삼백 개를 써서 했는데, 어, 뭐 머틀 풀잠재가 목표였기 때문에 승리하기는 했지만 헬라그가 나오는 바람에 슈바르츠 멸망전 때 정말 어떻게 될지 정말 공포, 공포스럽네요. 어, 아무튼 이 영상은 여기까지, 멸망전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유익하다 느껴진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이만 다음 멸망전에서 뵐게요. 루바.